오늘은 상큼하고 맛있는 김밥을 준비했습니다. 봄에 입맛 없을 때 오이를 썰어 놓고 김밥을 말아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재료는 오이 하나, 당근 하나, 게맛살이 4조각입니다. 계란 7개 들어갈 거고요. 단무지가 들어갑니다. 먼저 오이는 양쪽 끝을 잘라주시고요. 채를 썰어줍니다. 당근도 채 썰어주세요. 칼로 썰기 불편하신 분들은 채칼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. 게맛살은 짝짝 찢어주세요. 손은 깨끗하게 씻고 하시면 됩니다. 계란 7개 깨주세요. 구운 소금 3분의 1 숟가락 들어갑니다. 후추 살짝 넣어주세요. 잘 풀어줍니다. 들었을 때 또르륵 떨어지면 계란물이 다 풀린 거예요. 팬을 달궈주세요. 그리고 기름을 뺑 둘러서 팬이 골고루 기름이 묻게 둘러주세요. 불을 약불로 잡아주시고 천천히 익혀줍니다. 그러지 않으면 계란이 익기도 전에 타버리기 때문에 불을 낮춰주세요. 기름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당근 볶아주세요. 소금 한 꼬집만 넣을게요.
당근이 확 짜부라지게 볶지 마세요. 이렇게 신선하게 볶아졌죠? 그래야 씹는 식감이 맛이 좋아요. 계란도 썰어줄게요. 오이는 신선하게 먹기 위해서 소금 간도 하지 않고 게맛살은 마요네즈를 조금만 넣을 거예요. 여기에 후추 좀 살짝 넣으세요. 3번 정도만 톡톡 쳐서 넣고요. 자, 마요네즈 4숟가락 정도만 넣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밥 2공기를 넉넉하게 펐습니다. 참기름 1숟가락만 넣을게요. 자, 볶은 소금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. 볶은 참깨 1숟가락 들어갔고요. 잘 섞어주세요. 김밥용 구운김, 매끈매끈한 쪽이 아니고 까실까실한 쪽으로 놓으시고 밥은 적당히 놔주세요. 재료를 맛있게 듬뿍 올려주세요. 오이도 넉넉하게 들어갑니다. 게맛살을 그 위에 올려줍니다. 단무지 하나 올려줄 거예요. 참기름을 위에 싹 발라서 참깨 솔솔 뿌려서 마무리 해주세요. 네, 오늘은 야채 듬뿍 넣은 김밥을 맛있게 말아보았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